수표 수표하고 뭐 당좌예금 했는데 그냥 넌지시 여러분들이 알아들을 것 같은 추정으로 수업은 했지만 솔직히 당좌예금, 혹시 당좌예금 아세요? 아세요? 당좌예금? 아, 그죠. 회사를 좀 다니셨으니까 뭐, 알아? 몰라야 되는 거야. 그게 내 의도는 그대가 몰라야 이게 진도가 나가는, 서로 이게 대화가 되는 거지. 들어는 못 나가네요. 자, 당좌예금이라는 게 있어요. 요건 좀 따로 설명을 해요. 왜냐하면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접하지 않으니까. 예금은 접하는데 보통 예금이나 정기예금은. 자, 당좌예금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당좌예금은 당좌수표를 발행할 수 있어요. 자, 이게 뭐냐. 일단 조금 빨리 지나가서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당좌예금은 보통예금 옆에 적혀 있었고 보통예금과 당좌예금을 요구불 예금이라고 불렀어요. 요구불 예금은 아무 때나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당좌예금은 예전에는 가계수표가 있었지만 지금은 거의 안 쓰니까 기업이 가입하는 예금인데요. 아무 때나 넣었다 뺐다 하는 예금이에요. 까지는 상식인데, 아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크게 다르지 않는데 얘네는 수표를 통해서 인출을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은행에 오백만 원을 넣으면 어떻게 찾아요? 찾는 방식은 뭐 요즘 이제 그 씨디기에 들어가는 그 카드로 찾지만 은행 가서 찾으면 찾으실 때 전표를 써가지고 찾는 거잖아요. 도장 찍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내가 백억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거래처에 사억을 줘야 돼. 그런데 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직원이 회사 도장을 들고 통장을 들고 은행에 가서 찾으실 때 찍어서 사억을 받아서 들고 회사에 와서 그 사람을 주면 그 사람이 가서 그 사람이 입금해야 되죠. 난리가 나는 거예요. 게다가 사억을 들고 다니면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제도가 생긴 거예요. 당좌예금이라는 걸 생겨서 기업들에게 아, 손님 같은 경우는 당좌예금을 드십시오. 그럼 어떻게 하는 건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선 어, 저희 은행에다 뭐 한 백억을 넣으시고요. 당좌예금 계좌를 트면 저희가 수표를 드릴게요. 수표. 은행의 자기앞 수표 말고 이렇게 어, 이렇게 생겨가지고요. 이쪽은 이제 이렇게 자를 수 있게 돼 있고, 요게 일 년 번호 적혀 있고, 여기에 쭉 하고 사인이나, 사인이나 도장을 찍게 돼 있고, 여기다 금액은 내가 적는 거예요. 본 적이 있나? 아, 영화 보면 있죠. 미국은 개인도 수표를 많이 쓰니까. 영화 안 봐요? 미국에 보면 왜 그 영화 예를 들, 지금 떠오르는 영화가 너무 오래된 거라 내가 그 얘기하면 또 나 뭐 그럴 것 같아서 수표를 주머니에 넣어가지고 쫙 꺼내서 쓰는 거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런 것처럼 수표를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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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묶음을 줘요. 그럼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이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그 내가 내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는 거냐? 어, 은행에다 돈을 맡겨놓은 다음에 수표를 가지고 와. 수표를 받아와요. 그래서 그 수표를 얘한테 써줘. 어떻게 써주냐? 야, 내가 너한테 사억 줄 거 있는데 이거 여기서 사억 이렇게 적어줄게. 그리고 이거 가면 바꿔줄 거야. 이렇게 얘기해요. 말이 돼? 아니, 내가 은행에 백억 넣어놨다니까 걱정 막 해봐. 바꿔줘. 이렇게. 그러면 나는 뭐예요? 우리 직원은 그거만 딱 좀 끝. 이렇게 돼요. 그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수표의 개념이에요. 그럼 내가 가서 찾으실 때 돈 받고 이런 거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받은 애는 이제 받은 애, 수취인 받은 애. 이게 채권자였겠죠. 얘가 돈을 받았어야 되니까. 얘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어디로 가면 돼요? A은행 가면 돼. 그래서 가서 똑똑하고 불안하긴 한데 제가 이거 이거 가지고 돈 준다는데요? 그럼 돈 줘요. 부도 안 나. 그걸 못 주면 부도예요. 근데 이제 생각하는 거지. 어, 왜 내가 니네 은행까지 가야 돼? 귀찮게. 너네 은행은 저쪽에 있고 우리 은행은 여기 있는데. 그래서 고민하다가 고민까지 했겠습니까? 예전에 뭐가 결정됐냐면 은행끼리 서로 전산이 통합돼 있잖아요. 이렇게 된 거예요. 아, 나 내 거래은행으로 가면 돼요. 수표를. 그럼 얘가 돈 줘요, 나한테. 얘는 뭐 믿고 줘요? 얘한테 다시 연락하지. 그럼 얘는 이걸 왜 해줘, 귀찮게? 수수료 받죠. 약간의 수수료를 받아요. 사실 여러분 현금 인출기 딴 은행 가서 찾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왜요? 칠백 원. 어떤 건 육백 원. 만 원 찾을 땐 돌아버리죠. 이게 몇 프로 고리대금업이잖아요. 여기도 그걸 해요. 어쨌든 이런 흐름이 있는 거예요. 자, 난생 처음 들어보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엄청 편리한 제도예요. 생각해보면. 현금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고, 물론 송금을 하는 방식도 가능은 하겠지만 당좌수표는 그러니까 송금이 자유롭지 않던 시절까지 거슬러 올라와서 생각을 하면 사실은 수표 제도는 굉장히 수월한 제도예요. 한 가지 단점만 있죠. 부도. 뭐냐면 내가 백억 넣어놓고 얘한테 수표를 이백억 써줘 버리면 어떻게 돼요? 얘는 있겠지 이백억. 그리고 가서 딱 은행에 넣어. 그럼 B은행은 뭐라고 그래요? 이백억 있겠지. 그러고 가서 얘 딱 보내서 야 이백억 줘 그러면 어 백억밖에 없는데 그걸 전문용어로 뭐라고 그래요? 그게 부도예요. 그게 부도. 부도가 나면 하루는 봐줘요. 그게 일 차 부도예요. 어음이든 수표든. 그러면 그 일 차 부도 난 날 은행 영업시간 끝날 때까지 메꾸면 넘어가줘요. 무슨 얘기냐면 얘가 어? 쏘리. 백억 더 늦게 더 넣으면 끝나요. 근데 메롱 그러면 최종 부도가 나는 거예요. 요즘은 부도 나는 회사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네. 근데 경제신문 보면 당, 당좌거래 정지 막 이런 것들 떠요. 부도나는 회사 신문에 계속 낸다고요. 자, 이게 수표예요. 어, 얘기하다 보니까 옆으로 갔다. 그래서 내가, 내가 어? 수표를 받아왔는데 B은행에 가려고 봤더니 다섯 시 반이야. 은행은 문 안 열죠. 그럼 어떻게 돼? 금고에 넣어놓죠. 근데 그날 저녁에 누가 나보고 너 현금 얼마야? 물어보면 저 당좌 수표는 현금이다?
네, 회계에서. 어? 타인 발행 수표, 통화 대용증권이잖아요. 그때 현금이라고 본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그럼 예제 사 있어요. 사십 페이지에 있는 예제. 그걸 한번 볼게요. 아, 삼십구 페이지에 당좌의 수표 모양이 좀 있는데 한번 보실래요? 사실은 이 모양도 아니고 뭐 은행마다 좀씩 다 틀리는데 보면 당좌수표라고 적혀 있고 그 일련 번호가 당연히 있어야 될 거고 금액을 적는 난이 있고요. 그리고 어 뭐 주십시오 하고 발행자는 쓰고 도장 찍고 이런 날짜 적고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수표예요. 실은 이렇게 안 생겼고요. 좀 옆으로 길어요. 그리고 좀 모양도 이뻐. 이렇게 상장처럼 생겨가지고 네, 그런 게 있어요. 자, 어쨌든 사십 페이지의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페이지 예제. 당좌예금과 관련된 거래 내용인데요. 날짜별로 회계 처리하시오. 용감한은 종로은행과 당좌거래 계약을 체결하고 현금 백만 원을 예입하다. 어? 예입하다. 종로, 종로은행과, 여기 이제 A은행이 종로은행이죠. 회계 처리. 엄밀히 말하면 회계 처리 있다 없다? 없다. 왜? 현금에서 현금으로 갔으니까. 실무적으로는 회계 처리 어떻게 한다? 현금 백만 원 감소 오른쪽 대변에 적고 당좌예금이라는 또 다른 자산의 증가 왼쪽에 적습니다. 자, 외상매입금을 지급하기 위해서 오십만 원의 당좌수표를 발행하다. 그래서 당좌예금이 줄어들겠죠? 예금을 쓴 거니까 오십만 원 옆으로 빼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오른쪽 대변에 당좌예금 오십만 원, 그리고 왼쪽 차변에 부채인, 부채인 그 외상매입금을 감소시킵니다. 됐죠? 자, 십이월 십오일 날 회사가 보관하고 있던 보신각 회사, 상대방 회사의 당좌수표를 당좌 예입하다. 그걸 우리나라, 우리 은행에 넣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뭐였어요? 이거 타인 발행 수표니까 현금. 방금 예금에 넣으면 그게 뭘로 바뀌어요? 당좌예금으로 바뀌는 거죠. 됐죠? 자, 십이월 이십일 날 기계를 취득하고 이제 회사에 현금 안 갖고 있어 우리. 불안하거든. 수표 있거든요. 수표는 내가 쓰고 도장 찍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수표 발행해서 줬어요. 회계 처리 어떻게 해요? 현금이 나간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당좌예금 계정을 별도로 써요. 오른쪽 대변에 당좌예금 팔십만 원, 왼쪽 차변에 기계장치 팔십만 원입니다. 되시겠죠? 복습하셔야 될 거예요. 이제 그, 어제 그제 수업하고는 좀 틀려요. 한 가지 언급합니다. 십이월 십일 거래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뭐냐면 지금 십이월 십일 거래에 대해서 당좌수표 쓴 날 당좌예금 줄여주고 매입채무 줄여주는 거 했죠. 근데 잠깐만 질문 있어봐요. 이날 걔가 만약에 은행에서 안 찾아가면 어떻게 되지?
음, 아니, 무슨 얘기냐면 나는 수표 줬어 이렇게. 그래서 수표 그 당좌예금을 감소시켰죠. 근데 걔가 안 찾아갔어, 은행에서. 우리 은행에서 안 찾아갔어. 그럼 어떻게 돼요? 안 맞지. 그럼 이거, 이거 안 해야 되네. 예금이 줄었어, 안 줄었어 그날? 안 줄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이렇게 회계 처리하는 거예요. 왜? 나갈 거니까. 나갈 거니까. 웃긴 거지. 내가 백 원 넣었어. 오늘 수표 사십 발행했어. 근데 얘가 안 찾아가. 그래서 은행에 인터넷 뱅킹을 했더니 또 사십이, 아니 또 백이 그대로 있네. 오, 뭐야 이거 써도 써도 안 줄어들어. 그 다음날 또 칠십을 발행했어. 근데 얘도 바빴는지 안 찾아가. 오, 에이씨, 이백 딱 발행해요. 그러면 발행은 되겠, 아니, 수표는 있으니까. 그럼 이게 어떻게 돼요? 다음날 얘네 셋이 손을 잡고 은행에 가서 우리 회사를 부도 처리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관리 목적에서는 수표를 발행한 날 회계 처리를 하는 거예요. 은행하고 잔고가 틀릴 수 있더라도. 빈번히 발생할 수 있는 일이지만 관리 목적도 그렇고 회계도 여기에 있는 당좌예금 오십만 원은 설령 아직 안 찾아갔다 할지라도 나에게 미래 경제 효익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난 못 써. 왜? 제가 가져갈 거니까 곧. 그래서 회계 처리하는 거예요. 자, 그거는 지금 인지하지 못했더라도 제 말을 듣고 이제 아, 그렇겠구나.